출발! 좋아? 해안도로. 짐이 엄청 적죠? 제가 원래 오늘은 캠핑을 갈 생각이 있었던 게 아니어서 음, 그래서 일 박이라도 캠핑을 가고 싶어서 검색을 했는데 역시나 캠핑장이 없죠. 그래서 고민을 하다가 바다가 갑자기 보고 싶어서 어, 속초로 스텔스 차박을 가려고 합니다. 수업이 끝나고 어, 속초에 도착하면 한 열 시, 열한 시쯤? 음, 그래서 그때 자리가 없을까봐 조금 걱정이고, 너무 갑자기 생각지도 않게 어, 계획을 했던 캠핑이 아니어서 요렇게 한번 떠나보고 좋으면 앞으로도 스텔스 차박을 좀 다녀보려고요. 이제 속초로 출발을 할 생각입니다. 세 시간 정도 걸려서 어, 또 다른 데를 검색해서 가까운 데를 가볼까 고민도 하긴 했지만 <laughs> 그래도 와, 속초 바다에 도착했어요. 너무 추워. 이거지, 바다지, 요거지.
완전히 마음에 드는 장소는 아니지만 어, 일단 지금 열한 시 십 분이고 그래도 뒤에 열면은 바다가 보이는 곳에 도착을 했습니다. 그래서 여기서 차박을 할 예정이에요. 차들이 되게 많네요. 역시 금요일 주말은 확실히 힘든 것 같아. 그래서 세팅을 어느 정도 해가지고 왔는데 조금 세팅해가지고 저녁을 빨리 먹고 내일 아침에 일출을 볼 겁니다. 네. 어, 추워. 어, 추워, 추워. 그치? 파이야 너무 춥다. 엄마 너무 추워. 이걸 입지 않으면 엄마가 얼어 죽을 것 같은데? 좋아? 응? 바다가 너무 좋았어? <laughs> 아이고, 우리 파이 물 무서워하는데. 짠. 오늘 먹을 거는 육회 사왔어요. 와사비. 어? 이거 두 개나 주시네? <laughs> 이게 보이시는지 모르겠는데 제가 여기 밑에 이렇게 원래는 여기 앉아서 이쪽에서 이렇게 먹으려고 했거든요. 근데 여기 이렇게 놓고 이 다이소 폴딩 박스를 놓으면 딱 앉아서 먹기 좋아가지고 이렇게 세팅을 했습니다. 짠! 소주예요, 소주. 오늘은 소주를 먹을 거예요. 근데 제가 컵을 안 가져와가지고 종이컵을 학원에서 세일해왔어요. 약간 밥이랑 같이 야채를 먹으라고 준 것 같은데 제가 밥이 없어가지고 이거는 일단 패스. 근데 올 때는 조금 힘들긴 했는데 막상 와가지고 바다를 보니까 뭔가 가슴이 팍 트이는 것 같아요. 내일 일출을 보면 더 그런 생각이 들겠죠? 헉, 음, 맛있어. 아, 근데 좀 덥네요. 술 먹어야 되는데 덥네. 음, 사실 아까 출발하기 전에는 너무 멀고 하루만 자고 와야 되니까 갈까 말까 진짜 고민 많이 했는데 오길 잘한 것 같아요. 딱 도착해서 바다랑 파도 소리 치는 거 들으니까 음, 너무 좋아. 제가 올해도 장박 계획이 있거든요. 근데 어, 장박을 하면서 약간 이렇게 차박을 다녀봐야지 하면서 오늘 예행 연습차? 바다도 너무 보고 싶고 스텔스 차박 예행 연습차 온 건데 이렇게 가끔 여기저기 스텔스 차박을 와도 괜찮을 것 같아요. 약간 컵라면 하나 먹고 싶다. 너도 먹을까요? 음. 그럼 저리로 가면 되지. 가지도 않고 계속 귀찮아요. 지금 온도를 이십이 도로 맞췄는데 그렇게 안 더워서 오늘 전기장판은 안 켜고 그냥 히터만 켜고 자려고요. Good night 파이야. 파이도 good night 해줘.
어, 너무 추워가지고 이제 하나 더 입어야겠어요. 아, 글로 갈 거야? 어, 손 시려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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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금 저기 해가 뜰 건가 봐요. 오늘 딱 어, 오천삼백에 사백이, 삼백칠십팔. 그러니까 삼백칠십팔, 사백이, 그러면 이십사를 쓴 거거든요. 수소로 이십사 킬로미터? 그러면 이십사 킬로미터면 어, 여덟 시간이니까 한 시간당 삼 킬로미터 정도 쓴 것 같아요. 근데 제가 그렇게 춥지가 않아가지고, 어, 온도를 이십삼 도에서 좀 답답해가지고 이십이 도로 낮췄거든요. 그러니까 이십이 도면 히터가 그렇게 많이 들어가진 않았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오늘 차박은, 차박할 때는, 어, 수소를, 어, 한 시간에 삼 킬로미터 정도 사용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생각보다 잠이 안 와가지고, 근데 배가 고파갖고 아침을 먹으러 한번 가보려고요. 아침을 먹고 자리를 옮겨서 또 좋은 장소가 있으면 바다를 바라보며 휴식을 취할 생각입니다. 설악해변 빠이빠이.
이제 밥 먹으러 갑니다. 바람꽃 해녀마을이라는 곳에서 전복뚝배기가 맛있다고 해가지고 애견도 들어갈 수 있다고는 하는데 혼자 먹어야 돼서 조금 그렇긴 한데 일단 배가 고프니까 출발하겠습니다. 저 앞에 미시령이라고 하는데 눈으로 보면 저 암벽들이 너무 예쁩니다. 여기가 강아지 동반이어가지고 우리 파이랑 같이 왔어요. 파이. 근데 파이가 먹을 게 없어. 파이야. 어? 파이는 먹을 게 없어. 여기가 약간 분리가 돼 있어가지고 강아지 쪽은 자리가 네 개? 그래서 약간 혼자 먹어도 민망하지 않은? <laughs> 진짜 배부르게 먹었, 먹었어요. 뭔가 되게 조미료 안 넣은 건강한 맛? 생각보다 제가 아침에 지금 열 시거든요. 아침부터 일찍 와서 드시는 분들이 많구나. 나만 게을렀어. 이제 여기 근처로 지금 수소 충전소가 속초에 있거든요. 사실 집에까지 갈 수소는 충분한데 그래도 속초까지 왔으니까 속초 수소 충전소를 한번 <laughs> 구경해볼 겸 네, 들리려고 해요. 어, 핑크무늬가 예쁘네요. 크지 여기는? 네, 일단 속초 수소 충전소에서 충전을 완료를 했고요. 어, 지금 배도 부르고 약간 졸려서 물치항 이런 쪽으로 가서 좀 쉬려고 합니다. 바다 냄새가 남달라? 좋지? 물치항 좋은데? 가자! 어, 바다 view 너무 좋다. 해안도로. 아, 좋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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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무 좋아. 물치항에 어, 해수욕장은 아닌데 앞에 바닷소리가 계속 이렇게 들리는, 예, 거기 물치항 근처에다가 주차장에 차를 대고 있어요. 여기는 되게 자리가 많고 여유스럽네요.
속초에 되게 유명한 물회집이 세 개가 있다고 하는데 최대한 가까운 항아리 물회 집에 가서 포장을 해가지고 다시 자리를 잡을 생각입니다. 아까처럼 딱 바다가 보이는 그런 자리가 있으면 좋겠는데 어떻게 될지 잘 모르겠네요. 속초 해변은 사람이 많아. 그늘막도 치고. 이리 와봐. 바다에 가볼 거야? 어? 무서워, 무서워? 어, 아, 이거 우리 사람 아닌데? 눌렀는데 안 가. <laughs> 친구가 많네. <laughs> 아, 관심이 끝 짧아서 얘가. 와, 바다도 장난 없네. 바다를 바라보며 여기 한 자리가 있는데 경치가 어떤지 볼까? 어, 여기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. 주차, 주차, 주차. 여긴 너무 복잡하고. 와, 오늘 토요일이라 그런가? 저쪽은 완전히 다 그 뭐지? 차박 텐트인데 막 텐트를 쳐놓고 막 그러고 계시네요. 근데 여기 텐트를 쳐도 되나? 주차장인데? 술을 먹고 싶지만 집에 가서 운전을 해야 하므로 제로 맥주를 샀어요. <laughs> 음, 맛있어. 얘를 먹기 시작하니까는 좀 추운 거예요. 그래서 문 닫고 어제 세팅으로 다시 되돌아왔습니다. 음. 아, 멍게 냄새가 너무 좋아. 아, 제가 이 스텔스 차박을 어, 스파크 때 한 번인가 두 번인가 나간 적이 있었거든요. 근데 그 스파크는 사실 조금 불편하니까 그래서 아예 스텔스는 생각도 안 했었거든요. 근데 이번에 이거 오게 된 것도 제가 스텔스를 해야겠다가 아니라 바다가 너무 보고 싶은데 이번 주에 캠핑장 예약을 안 해가지고 어, 막 고민 고민하면서 이렇게 온 건데 너무 좋은데요? 근데 넥쏘로도 이 정도 이렇게 편안하게 다닐 수 있으면 스타렉스 같은 차로 스텔스를 하면 너무 좋을 것 같은데요? 뭐 스타렉스 사겠다는 게 아니라 제가 이번에 스텔스 차박의 완전한 매력을 느끼고 갑니다. 넥쏘는 전기장판이랑 히터를 사용할 수 있으니까 한겨울에도 다닐 수 있잖아요. 그쵸? 차에 앉는 자세가 진짜 특이하죠? 아니 어떻게 저렇게 앉지? 우리 파인 강아지가 아니라 사람이야? 근데 파도 소리가 워낙에 커가지고 이렇게 문을 닫아놨는데도 파도 소리가 잘 들리네요. 누군가는 왜 집 놔두고 이렇게 차박을 다니냐, 펜션 잡으면 되지. 약간의 감성이 조금 다른 것 같아요. 차박이나 혹은 캠핑을 갔을 때의 감성? 제가 넥쏘를 산 건 약간 텐트를 연결해가지고 에어컨 바람을 쐬자 이런 생각을 한 건데 어, 이번에 속초 차박을 계기로 스텔스 차박도 괜찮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지금 가면 차가 엄청 막혀요. 그래서 좀 더 쉬었다가 깜깜해지면 복귀할 거예요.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안녕.